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윤석열 후보의 대이준석 전략이라고 하는 유튜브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제 그걸 할 때의 상황은 김기현 원내대표 등 윤석열 후보로부터 재신임을 받은 원내 지도부가 이준석 대표 사퇴 결의안을 논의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아주 강경하게 맞붙었던 양측의 입장. 그런데 그걸 봐가면서 어 이게 끝이 어딜까? 어, 뭐 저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끝은 그냥 이렇게 강대강으로 충돌해서 뭐 동시에 공멸하는 어, 이런 일은 아닐 것이다. 어, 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그 좀 점검을 해봤죠. 여기저기. 그랬더니 뭐 저 기류가 좀 읽힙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준석 대표의 말도 어, 아 이게 막장으로 가자는 건 아니구나 뭐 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 전략의 끝은 결국 윤석열 후보가 어, 이준석 대표와 극적으로 화해하는 그런 장면이 되지 않을까. 어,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러면서 제가 하루 이틀 정도 이 압박이 계속될 것이다. 그러니까 몰아내기와 같은 압박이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하루도 못 갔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또다시 극적으로 어, 화해의 장면을 연출을 했는데 사퇴 결의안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준석 대표가 처음에는 의원총회에 불참한다고 했다가 나중에 이제 참석을 해서 삼십 분간 토, 어, 본인의 입장을 쭉 길게 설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비공개로 토론을 했죠. 근데 그 토론 와중에 대략 한 저녁 뭐 여덟 시가 다 돼서 그때쯤에 이제 국회 본관 예결위 회의장이죠. 거기에 윤석열 후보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준석 대표는 이제 비공개 토론 시간에 저는 우리 후보가 유일한 야권 후보라고 생각을 한다. 제가 위험을 과장하는 게 아니다. 냉정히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우리가 어떤 약간의 지지율로 이공삼공이 이탈된 상황에서는 당의 존립에 관해 큰 위협이다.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기 바란다. 이것도 그동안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보였던 이준석 대표의 적대감, 상당히 완화된 표현입니다. 이런 대목을 정치에서는 잘 읽어야 한다. 어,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준석 대표가 또 대선 승리 방향에서 이견이 있을 수 있어도 진심을 의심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생각이 있어서 저런 게 아니라 아니라면 대화와 소통이 된다. 의총에서도 대화할 수 있다. 저는 대선 승리를 위해 노력하겠다. 저는 오늘 내일 후보와 진솔한 대화를 할 것이다. 서로 오해가 풀리고 국민이 감동받는 선거가 되길 기대한다. 그 과정에서 의원들께 보답하게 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의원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당사에서 야전침대 갖다 놓고 선거를 진두지휘하고 뭐 이거를 이제 약속을 했죠. 그러면서 다시는 세 번째 도망가지 않겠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약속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의원들한테는. 어찌 보면 의원들이 이 두 사람이 화해했는데 아, 이걸로 끝인가? 왜냐하면 기억나시지만 칠월 말부터 시작된 갈등, 그 다음에 그게 원희룡 전 제주지사, 원희룡 당시 후보와의 갈등, 그게 그걸로 이어졌죠. 그러다가 이제 그냥 그럭저럭 봉합이 됐는데 나중에는 드디어 이제 당무 이탈, 이준석 대표의 당무 이탈이라는 걸로 표현이 돼서 울산 회동, 회동으로 이막이 끝나는가 싶었는데 다시 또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과 이준석 대표가 뭐 척하면 척이라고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다시 이번에 이 사태가 불거진 겁니다. 이게 어찌 보면 삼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제부로 삼막이 끝났습니다. 사막은 있을 것인가? 사막이 있으면 그때부터는 그야말로 이건 사막, 거의 죽을 사자 사막이 되는 그런 판이죠. 그러니까 사막이 있으면 안 되겠다. 이런 거를 이제 이 드라마는 삼막에서 끝나야 된다 하는 거를 아마 지금 야권 지지자들이 판단을 하고 있을 것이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런데 이준석 대표가 이런 발언을 하고 이제 비공개 토론이 계속되고 있는 이 중에 윤석열 대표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준석 대표를 여러분이 그리고 국민이 뽑았다. 저와 대표와 여러분 모두 힘을 합쳐서 삼월 대선을 승리로 이끌자. 모든 게 다 후보인 내 탓이다. 오늘 의원들도 대표에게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이 대표도 의원들에게 본인 입장을 다 설명하신 걸로 안다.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후보가 이제 그 이준석 대표 사퇴 결의안이 철회되고 난 뒤에 기자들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뭐 화해라고 할 것도 없다. 저희가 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국민 명령을 똑같이 받들어서 분골쇄신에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윤 후보가 이준석 대표를 향해서 아유 대표님도 한 말씀 하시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준석 대표가 다시 기자들한테 유일하게 두려운 것은 이기지 못하는 것이다. 지금까지 있었던 많은 고민들은 각자 위치에서 했던 고민들이고 이제 고민들의 접점이 마련된 것 같다.
이제 후보님과 신뢰를 구축하겠다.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린 것 제가 사과드린다. 선거 승리로 보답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야전침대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일단 외형적으로는 잘 봉합이 되고, 그 다음에 의원총회장, 총회장에서 둘이 이렇게 껴안고 했는데, 뭐 이 사진 잘 아시다시피 한 한 달 전 정도에 울산회동에서 보여줬던 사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삼막이다. 아니, 그게 이막이었다. 그리고 어저께 게 삼막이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삼막이 끝났는데 이게 끝이냐? 이 부분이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그러나 이준석 대표가 얘기했듯이 오늘 내일 진솔한 대화를 많이 할 것이다. 그런데 오늘은 어저께가 되는 것이고 내일은 이제 오늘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대표는, 이준석 대표가 응? 택시 운전 면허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같이 어, 평택 순직 소방관 어, 조문을 갔다 왔는데, 자, 가면서 뭐 아무리 못해도 뭐 한 시간 이상 이제 이준석 대표가 직접 운전을 하고 옆에 바로 윤석열 후보가 타고, 그 다음에 그 뒤에 권영세 사무총장 같이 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같이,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어제 하루 동안 국민의힘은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다. 음, 이렇게 좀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끝이 지옥이 아니고 천당이었다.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죠. 자, 그러면 오늘부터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렇다고 해서 이 두 사람이 뭐 거기서 한번 포옹을 했다고 그래서 울산회동 때와 마찬가지로 이게 그러면 문제가 다 해결됐느냐? 아마도 그건 아닐 겁니다. 아마 오늘부터 민주당에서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얘기는 또다시 봉합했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을 겁니다. 제가 보기에도 이건 또다시 봉합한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봉합이라는 것은 바늘로 꿰맸다는 뜻 아닙니까? 꿰맨 거는요, 잘 꿰매면 더 이상 거기에 애프터 서비스가 필요가 없습니다. 잘못 꿰매면 당연히 또 일부가 틀어지고 뭐 그런 일이 벌어지겠죠. 그러나 지금은 틀어지고 뭐 벌어졌다 하면 그거는 곧바로 그 옷은 이제 버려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산막으로 끝나야 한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근데 산막으로 끝나기 위해서는 양쪽뿐만 아니고 당원들의 노력이 필요한 거죠. 이게 그냥 산막으로 끝나지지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어제 의원총회에서 김기현 원내대표가 사퇴 결의안을 몰아갔고, 그 다음에 그것이 끝날 즈음에 이준석 대표가 나와서 직접 본인이 왜 그동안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가 하는, 뭐 객관적으로 보면 변명이고, 그러나 또 주관적으로 본다면 본인은 그 말을 하고 싶었을 겁니다. 내가 뭐 무슨 딴 뜻으로 이런 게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었을 것이고, 그런 부분에 관해서 이제 윤석열 후보나 이런 사람들은 아, 또 뭐 그런 고민이 있었을 수 있겠다, 뭐 이렇게 판단을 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이해가 된 거죠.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상대방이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뭐 하는 거 따지고 뭐 그래 아니야 근데 이건 넌 잘못했어 뭐 라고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 하는 것들이 저는 뭐 윤석열 후보 측이나 이준석 대표 측이나 자극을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극적으로 뭐 이른바 화해를 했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거는 왜 그러냐? 지난 윤석열 후보가 유월 이십구일 날 정치 입문선언을 하고 칠월 말에 전격적으로 대표 패싱이라는 형식으로, 그것도 이제 여러 가지 오해가 있었습니다. 패싱이라는 형식으로 입당을 하고 나서 그러면 뭐 팔, 구, 십, 십일, 십이 한 오 개월 남짓 정도 됐습니다. 그러나 이 오 개월 동안 쌓여온 양측, 특히 뭐 윤핵관 문제를 둘러싼 갈등 뭐 이런 것들이 그게 뭐 어제 하루 생각을 좀 바꾼다고 해서, 더군다나 어제 오전과 오후가 그렇게 달랐는데 그래서 그게 다 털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어려운 일이고, 그러다 보면 자 오늘부터 이제 뭐 그 이준석 대표가 진짜 야전 침대 갖다 놓고 선거를 지휘하지 않겠습니까? 그럴 경우에 그에 따른 여러 가지의 후속 조치가 또 필요하다. 울산회동이 그 당시엔 봉합으로 여겨졌지만 나중에 결과적으로 실패로 돌아간 것, 그게 왜 그렇겠습니까? 그거는 결국 그 이후에 그 합의의 정신을 지키려고 하는 양측의 노력, 이건 어느 한쪽의 노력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닙니다. 원래 오해라는 거는 한쪽이 일방적으로 가서 뭐 뭐가 어쩌니 저쩌니라고 생각해서 그 발생하는 오해도 있지만 대개는 양쪽이 비슷하게 서로 상대방을 의심하면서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의심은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어, 그러면 그 의심을 해소하려는 노력, 그건 결국 후보와 대표 간의 직접 소통 노력입니다. 그거는 윤석열 후보도 노력을 해야 되고 이준석 대표도 노력을 해야 된다. 어느 한쪽의 노력만으로 안 된다. 또 그 두 사람의 노력만으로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왜냐하면 중간에서 또 이런저런 뭐, 뭐 보고를 잘못한다든가 이해를 잘못한다든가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녹여내려는 후속 조치, 그거는 사막이 아니고 그냥 그 일종의 애프터 서비스 비슷한 거죠. 이런 것들이 있어야, 그래야 이 기류가 완벽하게 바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어제 오전과 오후의 장면을 누가 컨트롤했을까? 글쎄, 그거는 아직까지는 미정입니다만은 저는 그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윤석열 후보와 김기현 원내대표 사이에는 뭔가 공감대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추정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 공감대가 정말 있었다면 어제 하루의 장면은 결, 하루의 장면에서 결국 연출, 감독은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없는 상태에서도 감독이 있었다. 누구냐? 결국 윤석열 후보 본인이 감독과 배우 역할을 다 한 것 아니냐. 거기에 김기현 원내대표가 조연 역할을 했나? 뭐 이런 판단이 들 정도로 어제 하루에, 만약에 어제 하루의 장면이 누군가의 연출이라면 굉장히 완벽하게 또 극적인 반전을 이룬 연출이었다. 근데 그거는 뭐 아무도 지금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뭐 윤, 윤석열 후보는 알겠죠. 어, 난 사실 몰랐는데 뭐 이럴 수도 있고, 어, 뭐 즉흥적으로 결정할 것일 수도 있고, 다만 어제 오전에 단초는 있었죠. 이준석 대표가 이, 이른바 연수 문제라고 하는 그 지하철역 인사, 이거를 이준석 대표 아무 상의도 없이 즉흥적으로 윤석열 후보가 여의도역에서 내려서 삼십 분 정도 아침 인사를 했습니다. 이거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이준석 대표의 제안을 내가 그대로 수용했다 하는 일종의 사인이 될 수 있었는데, 그 이후의 진척 상황은 뭐 권영세 사무총장 안 상정 자체를 거부한다든가 완전히 이준석 대표가 어깃장을 놓고 거기에 의원총회 긴급하게 열어서 대표 사퇴 결의안 이건 논의하고 이준석 대표 또 참여해서 해명하고 의원들이 항의하고 이런 장면들이 하루 온종일 있었는데 그 엔딩은 해피엔딩이었다. 이게 과연 감독의 작품이냐? 뭐 이런 부분에서 궁금해 하실 텐데 사실 이런 것들은 정치부 기자가 아무리 열심히 취재를 해도요, 당일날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건 아마 뭐 오늘이나 아니면 훗날, 아 사실은 그때 그러니까 일월 육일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는 부분은 나중에 아마 밝혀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어제 하루만 놓고 보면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없는 상태에서도 누군가의 감독, 그게 윤석열 후보 본인일 수도 있고 누군가의 감독에 의해서 드라마 같은 일이 벌어졌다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러면 이 감독이 그런 그 어떤 연출 능력, 이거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게 윤석열 후보든 아니면 윤석열 후보의 뭐 누구 측근이든 간에 유지하고, 그렇게 되면 앞으로 육십 일, 육십 일 동안에 자 과연 이제 반전이 있을 것인가, 이런 정도의 이준석 대표와의 극적인 화해로 인해서 아마 어젯밤, 이제 오늘부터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의 그 여론조사가 있을 텐데, 제가 말씀드렸죠. 사실은 김종인 전 총괄선대위원장과의 결별로 아마 하락세는 멈출 것이다. 왜냐하면 윤석열 후보 지지율, 지지세가 그 핵심 지지층이 결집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어젯밤 이준석 대표와의 또 극적인 화해로 이게 반등을 보일 것이고, 이 반등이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아마 또 다른 후속 조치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에 대한 아이디어를 아마 윤석열 후보, 제가 일월 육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하루 동안의 감독이 누구였는지 모르겠으나 그 감독이 그 다음 장면을 생각을 해야 될 것이다. 아니면 다음 작품을. 그런 것들이 바로 윤석열, 이준석 이 두 사람의 어제 드라마 이후 후속 조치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나갈 것이냐 하는 부분에 이제 지지율에 급격한 반등이 있을 것이냐 하는 부분에 관건이 되겠죠. 아마 그런 부분을 글쎄요, 뭐 윤석열 후보 캠프에서 이제 권영세 본부장, 그 다음에 원희룡 정책본부장 뭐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 거기다 임태희 상임고문, 임태희 상임고문은 상임고문이니까 좀 아무래도 시간 여유가 있을 것이고요. 그러다 보면 그 사람들 다 정치 굉장히 오랫동안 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현장 감각을 반영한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을까. 어, 이렇게 되면 일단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이후 윤석열 후보의 앞에 굉장히 무지개가 떴다. 어, 아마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이고요. 자, 이 무지개는 또 다른 일에 의해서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무지개를 계속 떠있게 할 수 있는 능력, 기획력 이런 것들이 지금 요구되는 시점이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